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좋아요. 오늘도 산에 올라왔습니다. <laughs> 자, 여러분들 출발합니다. 예, 이게 저 온나무에 열매가 이렇게 달렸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게 산 가재가 있네요, 여기. 야, 가재 오랜만에 본다. 잘 크고 있네. <laughs> 아, 역시 여기도 가재가 있네요. 가재 보이시죠? 두 마리. 산가재야, 그래, 그래, 그래. 산가재야. <laughs> 자, 잘 살아라. 아이고, 이런 뱀이 비 오는데 왜 그거 나와 있냐? 어? 너 개구리 잡으러 왔니? 그래. <laughs> 자세히 보니 이 안에 보이죠? 여기 요거 가재잖아요, 가재. 가재가 밑에서 놀고 있네요. 이렇게 물속에서. 여기 참나무 위에 저기 구멍장이 버섯이고, 여기 이렇게 보시면 바로 앞에 얘는 또 이 개떡 버섯이라고. <laughs> 여기 그 영지버섯이 있네요. 이렇게 딱 하나 있네요. 하나 있고, 옆에는 이게 장수버섯이 참나무에 붙어 있어요. 근데 이게 어휴, 크네. 크고 상태도 이게 이제 이 가루가, 벌레가 이게 이제 나무를 가르면서 떨어진 거지, 버섯 상태는 깨끗합니다. 오케이. 여러분들, 여기 영지버섯이 보이네요. 예, 영지버섯 보이고, 저기도, 자, 여기도 보이죠? 영지. 불로초 영지. 여러분, 이게, 자, 보세요. 이게 참나무에 이렇게 달려있죠? 뭐 같습니까? 이게 바로 영지버섯입니다. 이게 불로초. 이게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는데, 이게 그 땅에서 보통 이제 영지버섯이 나오는데, 여기 지금 나무에 이렇게 딱 붙어 있죠? 이게 이제 불로초라는 겁니다. 야, 이거, 예? 오랜만에 보네요. 아주 이쁘네요, 이거. 하나 따볼게요.
자, 이게, 야, 밑에 보세요. 이게 바로 그 자연산 나무에 붙어 있는, 이거 보세요. 참나무. 이 영지버섯. 아우, 이거 아주 옛날에 한번 본 것 같은데 오랜만에 보네요. 자연산 영지. 네, 여기 노란 망태버섯인데요. 아직 여기 망태가 안 펴졌네. 여기도 있고. 예, 여러분들 이게 그 소나무에 붙은 그 쌀이버섯, 그 좀싸리버섯입니다. 여러분들 이거는 바로 덕다리 버섯입니다. 덕다리 버섯 아주 큽니다. 이것도 저 볶음 요리 해도 되고요. 뭐 찌개에다 넣어도 되고. 그런데 이게 부드럽습니다. 이거는. 예. 아주 이것도 큰 거 봤네요. 또 안주거리. <laughs> 여러분들 여기 지금 꽃이 보여요. 여기도 보이죠? 이거는 이제 칡꽃. 칡꽃. 예, 이것도 이제 그 술도 담그고 엑기스도 담그고 그럽니다. 그리고 이제 이거 칡꽃이고, 요거는 그 산초나무 열매잖아요. 예? 산초나무 열매인데 요거를 이제 이렇게 잘라서 요거 장아찌를 담그면은 아주 요것도 향도 좋고 아주 맛있습니다. 여기 지금 보니까 칡넝쿨하고 산초나무하고 완전히, 예? 어우러져 가지고 이렇게 있네요. 꽃도 펴 있고, 산초 열매에 칡꽃. 예, 아주 이쁩니다. 여러분들 지금 여기 그 참나무, 이게 참나무인데요. 여기 이제 버섯이, 이 느타리 버섯이 이렇게 달렸네요. 여기. 야, 이거 이쁘게 아주 맛있겠네 이거. <laughs> 싱싱하니. 아, 좋습니다. 아주 이뻐요. 네, 지금 요것도 이게 느타리 버섯입니다. 이게 비가 오다 보니까 막 나오네요. 올라오네요. 이게 일찍 나오는 거. 느타리 버섯. 얘는, 어? 이게, 야, 이게 느타리 버섯이네, 이게. 어? 이게 참나무인데. 야, 여기 가지 하나 부러진 데서 이렇게 나왔구나. 어? 느타리 버섯. 야, 어유, 이거 뭐 작은 것도 아니고. 어? 야, 이렇게 이쁘고 얼마나 맛있게 생겼어, 이거. 이야, 또 안주거리 생겼나, 이거. <laughs> 비가 그쳤는데, 비가 좀 왔는데 이게 금방 나왔네, 비 오고 나서. 아, 여러분들 비 피해 없으시고요. 자, 안전이요. 여러분들, 저기, <laughs> 야, 이거 비가 많이 오더니요. 또 저기, 저 보이네, 저. 저 밑에도 이게 야, 갑자기 버섯들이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이거 보세요. 이거 엄청 컸어요. 비가 많이 와서 크기도 또 무지하게 크네요, 이거. 야, 그동안 가물어서 버섯들이 자제하고 있다가, 야, 엄청 크네요. 이거 느타리 버섯 한번 따볼게요. 자, 요거는 요렇게 해서, 자, 보세요, 이거. 야, 아주 맛있게, 이게 향도 기가 막힙니다. 아주 아주 좋아요. 좋아요, 좋아. 화이팅! 네, 여러분들 지금 저 하산을 하는 중인데요. 지금 산에서 뭐 가재도 보고, 느타리도 보고, 뭐 영지버섯도 보고 했는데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이제 비가 좀 다시 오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얼른 내려가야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모두 건강하시고 화이팅! 좋아요. <laughs> 화이팅입니다.